51번 문제는 상담 연구 방법 중에서 질적 패러다임입니다. 이 경향이 아닌 것은입니다. 아마 이 문제 푸는데 5초도 안 걸렸을 겁니다. 그 이유는 질적 연구의 철학적 기반이 실증주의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니까요. 옳지 않죠. 답은 1번이구나. 이렇게 체킹하고 바로 넘어가셨을 것 같습니다. 실증주의는 양적 패러다임입니다. 실증주의는 양적 연구에서 지향하는 양적 패러다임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대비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해석주의입니다. 해석주의, 또 내지는 구성주의 이런 것들이 바로 네, 질적 패러다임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죠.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 객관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것이 실증주의입니다. 이게 이제 객관주의와 연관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해석주의라든지 구성주의는 주관주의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 어떤 상대적인 인식론, 이거는 절대적인 인식론이라 는데 거기까지는 놔두시고 여기는 주관주의에 입각한 것이고 여기는 객관주의에 입각한, 입각한 것이다. 이 정도만 정리하시죠. 자. 질적 패러다임은요, 상담의 과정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연구를 하는 거니까 연구 과정을 통합하려고 한다. 맞습니다. 우리가 질적 연구를 할때 심층 면접, 상담을 하잖아요. 면접을 합니다. 따라서 이것과 그 다음에 우리는 연구자니까 연구 과정을 통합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질적 패러다임의 경향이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방법들을 통합하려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삼각 측정법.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질적 연구 같은 경우는 삼각 측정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질적 연구는 삼각 측정법을 할 수가, 할 필요가 있는데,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어, 이 질적 연구의 진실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 질적 연구의 진실성 이러한 부분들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바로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통합해서 하는 게 좋은데 그러한 방법들이 바로 삼각 측정법이 대표적인 사례가 될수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탐구 대상 우리가 탐구 대상을 연구 참여자라고도 합니다 관련된 모든 자료를 같이 있게 얘기죠. 연구 대상자와 심층 면접을 했다, 관찰 자료가 있다, 상당히 이 모든 자료들이 바로 이 질적 연구 패러다임에서 가치 있는 자료로 인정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담 과정을 탐구하는 방법들이 상담학 내에서 자체 생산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담 과정을 탐구한다, 제가 과정에 동그라미 쳤는데요. 이 질적 패러다임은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과정을 중요시합니다. 연구의 과정을 중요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담 연구 방법이니까 상담 과정을 탐구하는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상담에 어떤 이론들이 있고 상담에 많은 이제 그 단계, 과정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탐구하는 그런 방법들이 상담학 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산이 되고 있고 그것이 또 질적 연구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돼요. 이 나머지 질문들은 답은 1번입니다. 해설에 있는 내용을 잠깐 보시죠. 해설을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저는. 자, 실력다지기에 있는 질적 연구의 연구 전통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상당히 유명한 크로스벨이라는 분도 등장하고 있네요. 질적 연구의 연구 전통을 학자마다 다르게 분류하고 있는데요. 어, 반만엔 이분은 현상학 민속지적 연구, 사례 연구로 분류했고요. 메리암 교수님 유명하시죠. 메리암 교수님은 해석학적 연구, 현상학적 연구, 근거 이론 사례 연구, 문화기술지, 내러티브 탐구, 비판 연구, 포스트모던 연구 일곱 가지로 크로스웰은 내러티브 탐구, 현상학, 근거 이론, 문화기술지, 사례 연구 이것을 질적 연구의 다섯 가지 전통이라고 크로스웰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김영천 교수님은 한국에서 질적 연구의 대표적인 학자분인데요. 시카고 사회학, 문화기술지, 현상학, 상징적 상호작용론, 민속방법론, 근거이론, 비판문화기술지, 페미니스트 질적 연구, 생태학적 심리학, 퍼스모더니즘의 트 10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크로스웰 정도만 정리하시면 될것 같아요. 내러티브 탐구, 일명 전기라고 하죠. 이야기. 그 다음에 현상학, 근거이론, 문화기술지, 사례연구, 케이스서디까지 정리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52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52번 문제는 별표 치시고요. 분산성의 지표가 있습니다. 분산과 표준편차가 있는데요. 여기에 특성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1번부터 5번 질문까지 조금 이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은데 어, 우리가 이두 가지는 서로 관련성이 있다고 알고 있죠 어, 이두 가지다 이 자료들의 그 흩어진 정도 흩어진 정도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자료의 어 삼포 정도 자료의 삼포성이랄까요? 퍼져 있는 정도를 알수 있는 것이 이두 가지입니다. 어, 분산은 값이 큽니다. 제곱을 하기 때문에 값이 크거든요. 그래서 루트를 씌우면 이제 값이 좀 줄어들겠죠. 아무래도 제곱근을 달면 이게 바로 표준편차가 된다. 자 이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분산이 0이면 표준편차도 0이 되겠네요. 그것은 평, 다 평균의 지점에 다 똑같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편차가 없는 거죠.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분산, 보통 우리가 어, 분산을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렇게 표시하는데, 어, 제곱의 평균, 이 제곱의 평균하고, 그 다음에 평균의 제곱, 이것과 연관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콜, 제곱의 평균은 우리가 보통 에버리지를 어, 평균이라 지만 어, 평균값은 일종의 어떤 기대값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 expectation이라고 해서 이를 씁니다. 그리고 x의 제곱, 제곱의 평균이죠. 이해되신가요? 네. 자, 그다음에 어, 우리가 평균을 이거라고 했잖아요. 이 평균의 제곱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분산의 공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면 좀 좋으니까 고, 공식을 써드렸어요. 우리말로 써드리면 이것은 제곱의 평균이 됩니다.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여기는 평균제곱이다. 그게 바로 무엇이다? 분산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해설을 잠깐 봐주세요. 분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분산을 낼때 값이 커진다라고 했었잖아요. 그것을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자, 문제 지문으로 먼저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설지에 있는 실력 따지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력 따지기에 보면은 분산에 다른 공식이 나와 있거든요. 그걸 하나 더 보려고 합니다. 분산은 관측 값에서 이 관측 값을 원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에서 평균을 뺍니다. 그리고 이것을 제곱을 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원점수가 평균보다 크면은 플러스 값이 나오겠지만 만약에 원점수가 평균보다 작으면 음수가 나와요. 그래서 제곱하게 되면 양수가 되겠죠? 이것을 뺀 것을 제곱을 합니다. 다. 그러니까 50명이 있다. 그럼 50명의 원점수가 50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평균을 뺍니다. 50명의 평균을. 그래가지고 제곱을 해요. 자, 그것을 모두 더합니다. 그리고 전체 개수로 나누어서 구하는 게또 분산입니다. 자, 분산도 이렇게 낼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분산은 원점수라고 쓸게요. 관측값인데, 원점수 마이너스 평균. 자, 이것을 제곱을 한다라고 했어요. 어, 이것을 모두 더합니다. 이것을 모두 합산을 합니다. 어, 사례수로 합산하면 되겠죠. 만약에 사례수가 아까 50명이다 하면 50명이 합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합산이 됐잖아요. 이것을 모두 합산을 하고, 이게 이제 분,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례수로 나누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분산이다 라고 할수 있어요. 그럼 봐보세요. 이 모두 합산을 하는데 이 원점수가 평균과 다 똑같아요. 그럼 0-0이 되잖아요. 그러면 n분의 0이 되기 때문에 0이 됩니다. 그래서, 어, 원점수가 다 평균과 똑같다면은 우리가 이제 분산은 0. 작은 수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즉 차이 값의 제곱의 평균이다. 봐봐요. 차이 값의 제곱의 평균이다. 평균은 사례 수로 나누는 거잖아요. 관측값에서 평균값, 평균을 뺀 값인 편차를 모두 더하면 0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곱해서 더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그다 제곱을 해갖고 더하는 것은 여기서 음수가 나오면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평균, 편, 평균하고 관측값하고 똑같다. 원점수와 똑같다. 그러면은 이게 0-0이 돼서 다 0이 된다. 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에, 0제곱도 0이니까 그렇게 해서 편차가 없는 것이 바로 0이고 분산이 없는 것이 0이기 때문에 0의 값을 도출해내기 위해서 제곱을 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준 편차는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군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표준편차는 자료의 산포도 말씀드렸죠. 산포성을 나타낸다. 이것을 나타낸 수치로 분산의 양의 제곱근으로 정의합니다. 표준편차가 작다. 평균값에서 변동 량 변량들 변량을 쉽게 말하면 원점수로 보시면 돼요. 변량들의 거리가 가깝다라고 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평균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이 평균에서 점수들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가깝게 있어야 편차가 적어서 이 표준편차가 작아지게 되는 겁니다. 표준 편차는 분산을 제곱한 것이라 말씀드렸고요. 제곱에서 값이 부풀려진 분산을 제곱근에서 내면은 바로 이게 표준 편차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기를 좀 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편차가 제곱되면 불균등하게 커집니다. 그래서 분산은 평균치로부터 이탈에 민감하다. 자, 말씀드렸잖아요. 음, 우리가 이제 편차가 나오는데 편차가 2다. 그럼 이걸 제곱하면 4가 되잖아요. 편차가 7이다. 이걸 제곱하면 49가 되잖아요. 그래서 불균등하게 커지게 된다. 자, 그리고 분산은 평균치로부터 이탈. 여기서 분산 이거였잖아요. 이게 평균치로부터 이탈. 이게 이제 원점수가 높거나 낮거나 그러면 평균점수 이탈 되겠죠. 그래서 이 분산은 평균치로부터 이탈에 상당히 민감하다. 이탈 되면 분산은 커지니까. 자, 맞습니다. 자, 점수들의 분산성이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통계적 분산도 어떻게 돼요? 당연히 증가하게 됩니다. 점수들의 분산성이란 건 뭐냐면 평균에서 점수들이 분산되었다. 산포라 그어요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통계적으로 분산값도 커지게 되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 만일 점수들 간에 아무런 분산성이 없다면 뭐가 돼요? 0이 되겠죠. 네. 아무런 분산성이 없다는 것은 평균에 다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런 분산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분산도 0, 표준편차도 0이 되는 겁니다. 어떤 조건 하에서 분산은 분할될 수 있고 분할된 부분들은 상이한 근원에 귀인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평균값을 기준으로 하는데 평균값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다른 값을 기준으로 한다. 그게 바로 어떤 조건 하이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는 이 분산이 분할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평균을 지점으로 했을 때는 이 분산이 3이었다. 그런데 다른 값, 평균값이 아닌 다른 값으로 지정해서 우리가 그걸 기준으로 본다면 예를 들어서 이 분산값이 다른 값을 가질 수 있잖아요. 자, 그게 바로 이제 분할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분할된 부분들은 상이한 근원에 귀인될 수 있다. 어, 분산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상이한 근원에 귀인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좀 이따가 5번 이야기할 때 말씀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그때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표준편차를 구할 때 평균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표준편차 할때 평균 기준을 했잖아요. 자, 편차 제곱합이 최대가 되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요. 자, 이게 최소가 돼야 돼요. 최소. 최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었잖아요. 편차 제, 편차를 제곱해서 하는 것은 하는 것은 이제 0값이 있기 때문에 0이 바로 이제 최소값이거든요 그래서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평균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평균을 기준으로. 자, 여러분들 이 해설지에 보면 상당히 좋은 사례가 하나 있어요. 예를 들어 이거 있어요. 예를 들어 보면 1하고 3하고 5가 있어요. 1하고 3하고 5. 평균이 얼마입니까? 3이죠. 3이에요. 그럼 이 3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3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은이 녀석은 어떻게 돼요? 1 3 1 3 거기 보면 마이너스 2라고 써졌어요. 어? 여기 마이너스 2구나. 그럼 여기는 뭐예요? 0이죠. 0이 되잖아요. 3 3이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요? 네. 5 3 그래서 2가 되잖아요. 이렇게 자 이런 분포가 됩니다. 그러면 편차 제곱합을 해볼게요. 여기 편차 제곱합이라 했으니까 편차의 제곱합, 편차의 제곱합. 이건 0이 될 것이고 편차의 제곱합은 어떻게 돼요? 4 여기 4 플러스니까 8이 나오잖아요. 8이 평균을 3으로 했을 때이 값이 가장 작은 거예요. 최소가 됩니다. 자그 다음에 어떤 얘기가 있죠? 5를 기준으로 했다 이거예요. 나는 평균을 기준 하지 않고 5를 기준으로 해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5를 기준으로. 그러면 앞에 해보세요. 5를 기준으로 했을 때 1-5잖아요. 1-5면 마이너스 4. 여기는요. 3-5잖아요. 5가 기준이니까. 3-5라면 마이너스 2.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5-5니까 0이 될거 아니에요. 편차 제곱해봐요. 4, 4, 16. 그 다음에 2는 4. 어떻게 돼요? 20이 되잖아요. 평균을 했더니 8이고 이건 5를 기준으로 했더니 뭐예요? 20이 된 거예요. 그래서 표준 편차를 구할 때 평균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편차 제곱압이 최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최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다시 4번을 읽으면 어떤 조건 하에서 분산은 분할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 하는 값하고 이것으로 하는 값하고 서로 달랐잖아요. 달랐잖아요. 따라서 이것으로 하는 것 이것으로 하는 것 어떤 조건이 주어지냐에 따라서 분산은 분산은 8이 될 수도 있고 10 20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하면 더 많이 분산되죠. 흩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분할된 부분들은 상이한 근원, 다른 근원, 다른 지점, 다른 점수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5번을 이해하면 4번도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근데 5번이 잘못됐어요. 다음은 5번입니다.